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과 영생을 주신 목적은? 지난 한 주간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셨습니까? 이것은 마치 네 번의 허물을 벗은 배추 흰나비 애벌레가 번데기가 된 후에 껍질을 찢고 나와 배추 흰나비가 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하늘을 나는 경험과 꽃 속에 꿀을 먹는 경험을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예전에도 아주 특별한 경험인 배추잎에 알을 낳기 위해 앉은 나비로 인해 배추잎에 묻은 꿀을 맛보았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공중에 나는 새 입에 물려 하늘을 나는 경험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특별한 경험들은 배추 흰나비가 돼서 했던 경험이 아니라 애벌레 때 했던 특별한 경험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개와 돼지로 태어나 사람이 먹는 음식을 먹는 경험과 사람으로 태어나 사람이 먹는 음식을 먹는 경험이 다른 것과도 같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개와 돼지로 먹느냐 아니면 사람으로 먹느냐가 다른 것을 다 아시지요? 여러분도 같은 음식을 먹지만 유아기들은 뭐 젖을 먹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아동기나 청소년기, 청년기, 성인기, 노년기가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 어느 수준에서 이 음식을 먹느냐, 이게 다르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말씀을 여러분들이 지금 먹고 있지만 내가 지금 아이들의 믿음에서 먹느냐, 청년의 믿음에서 먹느냐, 아비의 믿음에서 먹느냐, 신부의 믿음에서 먹느냐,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들의 믿음에서 먹느냐, 아니면 왕 같은 제사장의 믿음으로 먹느냐가 다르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수준은 다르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수준이 장성한 분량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어렸을 때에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신다는 의미조차도 몰랐을 것입니다. 아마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임마누엘이 다 따로 따로 이해가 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인구원과 내주합일의 구원을 얻은 후에 예수님이 마시는 잔을 마시며 예수님이 받는 세례를 받겠다는 결단을 통해 번데기 상태로 들어간 성도에게는 이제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번데기가 껍질을 찢고 나와 나비가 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셨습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항상 기뻐하지 않는 죄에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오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비로소 여러분의 구원과 영생이 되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고 구원과 영생이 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 가운데서 마음껏 나타내며 살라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보는 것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듣는 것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말하는 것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행동하는 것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표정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생각하는 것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감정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의지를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양심을 통해 항상 기뻐하라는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셨습니까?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라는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고 구원과 영생이 되신 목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제일 문에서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좋은 학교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업을 가지는 것입니까? 그래서 큰 돈을 벌고 권세를 얻고 명예를 얻어 좋은 사람과 결혼하여 잘 먹고 잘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서 자기의 꿈을 마음껏 이루는 것입니까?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깨닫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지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깨닫기 위해서는 자기가 꿈꾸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자기가 꿈꾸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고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깨닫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장 시기에 따라 습득된 인생의 목적이 이미 세상의 이론과 틀이 되어 있기에 이러한 세상적인 인생의 목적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이 정해놓은 이론과 틀 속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다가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깨닫기도 전에 안타깝게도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자신이 꿈꾸고 추구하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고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물론 자신이 꿈꾸고 추구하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꿈꾸고 추구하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는 모든 계획과 노력하는 일들이 수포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철저히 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망한 경험이 있습니까? 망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사람이나 집안, 단체가 끝장이 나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거나 재구실을 못하게 되다입니다.
망하는 것은 좌절과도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좌절을 했습니까? 인간관계를 통해, 특히 가족관계나 학교나 사회생활을 통해 얼마나 많은 좌절을 했습니까? 자신이 꿈꾸고 계획했던 일들이 깨질 때, 가난과 질병과 저주와 실패와 환난을 당할 때 얼마나 많은 좌절을 했습니까? 상대의 오해와 핍박과 애매히 당하는 고난을 통해 얼마나 많은 좌절을 했습니까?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겪게 하신 것입니까? 여러분이 꿈꾸고 추구하던 인생의 목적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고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많은 어려움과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꿈꾸고 추구하던 세상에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던 인생의 목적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임금인 마귀는 여러분이 꿈꾸고 추구하던 세상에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인생의 목적을 포기하지 못하게 함으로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통해 곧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통해, 특히 미디어를 통해 계속해서 자기의 꿈을 이 세상에 살 동안 다 이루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많은 징계와 채찍질을 통해서라도 그들이 꿈꾸고 추구하던 세상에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인생의 목적을 포기하게 만드십니다. 사업의 실패를 통해, 건강의 악화를 통해, 질병과 사고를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많은 어려움과 사건들을 통해 그들이 꿈꾸고 추구하던 세상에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인생의 목적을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임을 깨달은 분들이 계십니까? 그럼 매일의 삶의 목적이 이 목적이란 말이에요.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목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목적을 가진 사람들은 주님 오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될 사람들만 이 목적을 가진다는 것이에요.
아니, 누가 서울대 들어가가지고 아니면 또 의대를 들어가서 전문의가 될 이 목적을 어느 사람이 갖냔 말이에요. 어린애들은 가질 수가 없죠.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니까 이 꿈을 심어줬더니 이 꿈을 향해서 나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결국은 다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구나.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이구나. 이걸 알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매일 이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앞으로 엄청난 환난이 닥쳐올 것인데도 알지 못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엄청난 환난을 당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두 가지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악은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생수는 생명을 주는 물인데 이 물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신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혹시 생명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 되시기를 원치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도 하나님의 버림이 될 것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불평하지 말라는 하나님을 자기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을 자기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을 자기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곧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천년왕국의 왕이 되지 못하고 죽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스스로 살고 있다는 것이 스스로 왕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건 주님의 왕됨을 내가 거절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 항상 기뻐하지 않는 분들은 왜 그렇습니까? 내가 왕이라서 그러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려는 이 왕 되신 주님을 내가 거절하고 항상 기뻐하지 않는 내가 왕으로 살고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네 염려를 내게 맡겨라는 이 말씀이 나의 왕됨을 내가 거절했기 때문에 내가 염려하고 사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스스로 왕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주님의 나의 왕됨을 거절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남겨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 땅에 남겨지지 아니하고 첫 열매로 휴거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여러분의 왕이 되어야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아멘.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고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왕이 되지 않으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여러분도 하나님께 버림이 됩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 말씀을 왕으로 모셨습니까? 왕으로 모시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버림이 되셨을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는 말씀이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고 구원과 영생이 된 사실을 아는데 당연히 왕으로 모시고 영생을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를 들으면 이 말씀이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고 구원과 영생이 된 게 믿어진 믿음이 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말씀으로 사는 게 뭐가 어렵냔 말이에요. 혹여 이 말씀으로 살지 못해도 여기서 주님이 이미 구원해 주시고 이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오셨지, 이것만 또 지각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넘어짐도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모든 말씀이 여러분에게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거, 그리고 구원과 영생이라는 걸 여러분에게 인식하게 만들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여러분의 예수와 임마누엘로 구원과 영생으로 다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 말씀을 왕으로 모셨습니까? 왕으로 모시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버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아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말씀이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시고 구원과 영생이 된 사실을 아는데 당연히 왕으로 모시고 영생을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믿음에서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말씀을 들으면, 아, 이 말씀은 이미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셨지, 그리고 구원과 영생이 되셨지, 이게 믿어지면 뭐예요? 순종하기가 너무 쉽단 말이에요. 여러분을 모든 일을 지금 원망하고 시비하는 죄에서 주님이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들어온 영생이란 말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와 임마누엘이 됐잖아요. 아니, 내 안에 이미 생명이 돼 있는 이 말씀으로 행하는 게 뭐가 어렵냔 말이에요. 예전에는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순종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져서 주님 마음이라면 이 마음으로 이 말씀을 행하는 건 식은 죽 먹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 말씀도 여러분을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왕이 되기를 원치 않기에 버린 말씀들을 다시 왕으로 모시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행한 두 번째 악은 생수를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스스로 판 것입니다. 인생의 참된 목적을 모르고 자신이 정한 인생의 목적을 위해 사는 사람들은 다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입니다. 목적은 좋습니다. 물을 저축하기 위해, 생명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이 노력이 허사인 것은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은 다 터진 웅덩이와 같습니다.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은 인생으로서 살아가야 할 참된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소경이며 미련한 자입니다. 그런데 참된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찾아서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되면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딜레마입니까? 아무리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른 성도가 계십니까? 인생의 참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가 없기에 절망에 빠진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뻐하십시오.
여기까지는 성장해야 비로소 하나님이 구원과 영생을 주신 목적이 바로 구원과 영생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영생을 누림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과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통해 마음껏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원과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으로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인 것을 다 아시지요? 그래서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임신 일 개월에 아기를 낳으려는 것과도 같습니다. 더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예수와 임마누엘, 구원과 영생인 것을 깨닫기만 하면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아닌 자기 생명을 곧 죄와 사탄에게 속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말과 행동과 표정을 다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리야 구원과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즉 내주하빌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통해 마음껏 나타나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네 번의 허물을 벗은 애벌레가 번데기 상태가 되었다가 껍질을 찢고 나와 나비가 되어 훨훨 날고 꽃 속에 꿀을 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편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아멘. 시온의 남편들은 이 말씀들과 내주합의를 이루었습니까? 그러면 탄생시켜야 합니다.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아니, 지금 여러분 중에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한번 자기 아내에게 물어보십시오. 아니, 이 말씀과 내주합일된 사실을 믿고 순종하려고 노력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겠습니까? 사랑할 생각도 없는데.
아니, 이 말씀이 잉태도 안 돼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말씀을 모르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 알고 영접을 해야지 잉태는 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예 이런 말씀이 있는지도 몰라요. 이런 말씀 또 피해가거든요, 남자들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듣고 야, 이런 말씀이 있었네 하고 이 말씀을 영접하고 순종하려고 해야지 안 되는 나를 발견할 때 뭐예요? 이 말씀이 이제 예수와 임마누엘 구원과 영생이 돼서 돼버리는 경험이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이 말씀들과 내주합일이 된 사실을 믿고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안 되는 자신으로 인해 공고해지고 그로 인해 주님께 나아가며 이 말씀들이 예수와 임마누엘 구원과 영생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들을 영원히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는 자기 생명을 곧 죄와 사탄에게 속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말과 행동과 표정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통해 마음껏 나타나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고 순종함으로 영화롭게 하려고 해야지 안 되는 내가 발견할 때 안 되는 걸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이 말씀이 예수와 임마누엘 구원과 영생이라는 걸 깨닫고 이 말씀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미 이 말씀이 구원과 영생이 됐기 때문에 예수와 임마누엘이 됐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이 즐거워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뭐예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순종이 돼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요 순서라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편들만 얘기하니까 혹여 섭섭해하실 아내들이 계실까봐 한 말씀 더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이것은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아멘. 시온의 아내들은 이 말씀들과 내주합일을 이루었습니까? 그러면 탄생시켜야 합니다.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아니, 지금 여러분 중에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인 남편에게 복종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한번 자기 남편에게 물어보십시오. 아니, 이 말씀과 내주합일된 사실을 믿고 순종하려고 노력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인 남편에게 복종하는 일을 하겠습니까? 복종할 생각도 없는데요. 일단 이 말씀들과 내주합일이 된 사실을 믿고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안 되는 자신으로 인해 공고해지고 그로 인해 주님께 나아가면 이 말씀들이 예수와 임마누엘 구원과 영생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들을 영원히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는 자기 생명을 곧 죄와 사탄에게 속한 자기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말과 행동과 표정을 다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통해 마음껏 나타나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성도 여러분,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와 임마누엘이 되셨습니까? 구원과 영생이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내주합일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를 영원토록 즐거워하십시오. 그래야 내주합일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가 아닌 자기 생명을 곧 죄와 사탄에게 속한 자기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말과 행동과 표정을 부인하는 나는 매일 죽노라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번데기가 껍질을 찢고 나와 나비가 되는 과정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냥 껍질만 찢으면 나비가 된단 말이에요. 매일 죽노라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 삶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끌고 오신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매일 주님을 보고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비가 되어야 훨훨 날며 꽃 속에 꿀을 먹듯이 이제부터 내주합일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 하나하나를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양심과 말과 행동과 표정을 통해 마음껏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신 목적이 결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이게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뭐예요? 넌 이제 자격이 됐구나. 어느 때 오셔도 걱정할 게 없어요. 우리 매일 이런 삶을 살다가 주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